마셔? 이렇게 마셔야지, 이놈아.
안 먹어?
묻잖아, 이놈아.
뜨거워.
마셔.
아, 어제 엄살은? 그렇게 안 뜨겁잖아.
똑바로 이렇게 먹어야지. 마셔.
안 먹는다. 하이비는 안 먹어요.
근데 유나랑 카리나 이 비교하는 게 있는데 전체적으로 볼 때는
남긴다. 앉아. 하이비는 뭐 치즈 같은 거 이런 거
남자들은 유나를 좋아하지.
아니면 아,
여자는 이제 카리나처럼 닮고 싶지.
어저 뭐? 물 달라고? 아이, 으이! 못 살아, 잠깐만. 너도 물 달라고?
네. 야, 너처럼 닦, 닦는 사람 있다. 야.
큰일 났네.
이거 봐봐. 너랑 똑같네. 얘 내 거 봤나? <laughs> 너 따라한다, 야.
야, 너는 우유 먹고 연아이는.
분명 내 거 본 것 같은데? 이거 아린이 따라한 거지. 따라하네. 그 하나는 분명히 내 거 보고 따라하는 거네. 하나는 물티슈, 하나는 그 뭐야.
장난치지 마, 연줄.
그 휴지 그거 있잖아. 똑같네, 빨간색.
여기 얌전히 있어야지. 자전거 타면서 왜?
근데 뭐 다 똑같이 할 수는 있는데.
안 다쳤어?
근데 희한하게 삼촌이랑 조카가 아니라 이거는 열두 살 차이인데 무슨 삼촌, 삼촌 같냐?
거기서 뺑뺑 도는 거 아직 익숙해.
닮기는 닮았는데 스타일은 틀리네. 마셔, 이놈아. 요즘에 저렇게 한국 여자들도 오토바이 저렇게 타네. 남자들.
조심해. 거기 미끄럽다고.
나 태국에 그 깜짝 놀랐어.
마셔.
조심해. 조심해, 그러니까. 엄마 옆에 있으면 안 다치네. 네 혼자 네 바로 여기 일로 와. 여기 오토바이 와.
자, 태국에 진짜 어르신이 방송하네. 여기, 이, 이 어르신은 내 구독 안 한 것 같은데? 패키지로 왔나?
안 먹어 이제?
아니면 개인으로 왔나? 아니, 수와진이네. <laughs> 나는 어르신인 줄 알았더니 수와진이야. 그 유튜브에 그 가수 수와진 있잖아.
내일은 이제 이렇게 나오면 아가들아.
그 쌍둥이 형제. 뭐야, 태국 왔네.
일로 와, 여기.
깐차나부리 왔네.
이쪽으로 와. 주야, 거기 오토바이 사람 지나갈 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.
패키징, 패키지 아니면 자유형. 나 버스는 패키지인데. 그거 비싼, 그 큰 버스는 아니고, 내가 볼 때는 딱 패키지 왔네.
휴지가 없나 여기?
가이드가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패키지 왔네. 나 깜짝이야. 나 뭐 방송한 줄 알았더니 얼굴 자세 보니까 그 수와진이야. 태국 왔네. 근데, 근데 얼굴이 옛날 얼굴이 확 바뀌었는데, 백팔십 도로.
나 연주 여기.
다 먹었어?
나 여기 지우야. 여기.
다 먹은 거나 마찬가지. 안녕히 계세요.